미국이 8월 7일부터 발효된 새로운 상호관세 조치에서 일본을 유럽연합과 달리 세율 특례 대상에서 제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본 정부는 미국의 조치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기존 관세율과 상호관세율을 합산해서 최대 15%로 제한하는 특례 조치를 합의했다고 주장했지만 미 연방 관보에 게재될 대통령령에는 해당 내용이 누락됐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미국이 일본과의 합의를 파기한 것 아니냐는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재공표한 대통령령에 따르면 관세 합산 세율을 최대 15%로 제한하는 특례 대상으로 EU만 명시됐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관세가 4%였던 품목에 대해 EU는 총 15%의 관세만 내면 되지만 특례 대상에서 제외된 일본은 4%와 상호관세 15%를 합한 19%의 관세를 내야 합니다. 일본 측은 대통령령 서명 이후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했으나 미국 측은 우려하지 말라는 말만 되풀이하며 관보 내용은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아카자와 료세이 일본 경제재정재생상은 합의 당시 들은 내용과 관보 내용이 다르다며 미국 측의 설명을 요구하고 합의 내용을 이행할 것을 강력히 요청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 투자하기로 한 5,500억 달러를 두고도 미일의 설명은 엇갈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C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일본, EU 등 주요국들의 대미 투자 약속을 대출이 아닌 선물이라며 투자 약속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관세 폭탄을 때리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아카자와 재생상은 일본 기업이나 일본 경제에 이익이 없다면 협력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